여러분, 유학 가시면 제일 조심할 놈들이 누구냐면 한국인들이다. 한국인들이 가장 한국인들을 등쳐먹어요. 알아? 진짜 아이러니한데, 야, 등쳐먹는 그런 애들이 영어를 엄청 잘하겠니? 보통 그렇지 않거든. 그지? 그래서 한국인들이 한국인을 등쳐먹는 경우가 많으니까 항상 <laughs> 조심하시고. 제가 어떤 이야기 들었었냐면 아는 형이 어, 새벽에 호텔 청소를 하는 이제 알바를 구한 거예요. 시급은 구 불이래. 자, 근데 시급이 구 불이야. 좀 이상한 거야. 왜냐하면 그 당시에 어, 호주의 최저시급이 십칠 불이었거든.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그 당시는 이만 원이야. 최저시급이 이미 십몇 년 전에 이만 원이었어, 호주는. 자, 근데 구 불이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 영어를 잘 못하니까 영어를 할 수 있는 곳에서는 직업을 잘 찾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구 불 괜찮다라고 생각해갖고 하, 한다 그랬다. 그래서 했는데 어, 나중에 이 사람이 아, 소개비도 좀 수수료를 떼셔야 된다고 하면서 또 이 불을 가져갔대. 어, 그래서 칠 불이 된 거죠. 뭐 그래도 어쨌든 뭐 칠 불. 우리나라 그 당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저시급이 한 육, 최저시급 사천 원쯤 했으니까 뭐 칠천 원, 팔천 원 이건 괜찮다. 근데 알고 보니까 최저시급 이상, 그러니까 새벽 세 시 반이잖아요. 청소하는 시간. 그래서 이십 불을 준 거야, 호텔에서는. 근데 거기서 십일 불을 먼저 떼먹고 그 다음에 구 불을 주면서도 다시 중개수수료가 하면서 이 불을 떼먹은 거야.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걔는 뭐 하고 있는 거니? 십삼 불씩 먹고 있는 거고 얘는 칠 불씩 받고 일하고 있는. 그걸 나중에 알게 됐다는 거야. 네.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애들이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